뭐야?
맞았다.
잠깐.
잠깐.
헤이.
아, 3시간인데.
뭐야?
아니 저거 영상 나가면 안 된다.
앞부분 잘라주세요.
편집해.
앞부분 잘라주세요.
아 그냥 저거 들고 갈까?
그냥 썸네일입니다.
저거대로 그냥 풀 샷 찍어놓을까? 아, 차 핸드폰 귀찮아서.
그냥 그대로 놔둬. 그대로 올려 그냥.
오!
생으로 올리는 맛이지.
아니 그러니까 그 쿼터마다 잘라서 올리고 싶은데 저거를 다 올리면은 근데 또 막상 이렇게 하니까 너무 안 보이는 것 같고.
동영 알지?
그렇네.
그냥 차라리 이거 들고 한 명을 찍는 게 좋아.
야, 이 스타벅스 커피 먹을 거야?
너무 광각이다 보니까 딱 우리 유튜브에 올린 거가 딱 이제 좀 맛이 있잖아.
그거 좋던데? 현장감도 있잖아. 동원의 목소리 들리고. 에이.
아, 저 괜히 샀네 그러면.
아니야. 근데 너 밑에다가 내려놓으면 되지 않나?
아니, 그대로 진행.
인플레. 다시 와야지. 형도 도착했는데 까먹으면.
맞다, 액션.
근데 형 핸드폰 그나마 가까이 있는 놈이 알아서 가져야 된다. 차 있는 사람이.
진짜.
여기 원래 CCTV가 있었구나.
이게 어디 찍고 있는 거지? 계속 이러고.
근데 나 떠도 절대 모를 것 같은데.
앞으로 줘야 돼, 앞으로.
빨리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.
내려서 좀 더 그거 하는 거 할 수 없나? 더 밑에서 찍으면 그나마 낫지 않나?
아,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. 여기다가 밑에서 내려서 찍으면은 제한적이야.
아니 그러니까 위치를 위에를 좀만 안쪽으로 해서 이게 뒤에도 이렇게 바뀌잖아. 좀 더 내려서 이쪽으로 좀 더 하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더 잘 보이니까 한 요 정도에 이렇게 설치하면은 그나마 낫지 않냐 이 말이야.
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은 이 프레임이 이만큼은 안 들어오지. 뭔 말인지 이해했지?
안 되겠네. 그냥 이대로 한번 해야겠다. 그냥 시행착오를 겪는다고 생각하자 일단.
그러면은 얘들 유튜브에 이거 올리면
그렇지.
그렇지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이거 정지하고.
중국 거야?
아니야. 그 저기 음성인식이 영어랑 중국어.
아 그래? 다행이네. 둘 중 하나는 할 줄 알아서.
다행이야.
Turn off 이렇게 하면 안 될 수도 있어.
사이드 뺐다 왼쪽. 왼쪽. 와, 저거 어떻게 막는 거야?
좋아. 어, 나이스.
죄송합니다.
야, 가운데.
사람이 안 왔구나.
어떻게
해야 되지?
아니야, 나랑 동원이랑 뒤에서 보고 앞에서 쭉 하면 돼.
영대요.
10분 남았다. 골 넣어라.
예, good.
둘 다 아웃이야.
둘 다 아웃이야, 어차피.
아이고.
그렇지.
좋아.
올라가, 올라가. 오른쪽 사이드, 오른쪽 사이드.
아, 은수 잘했다. 미안, 미안.
아, 민우.
아, 나는 근데 어차피 한국으로 가야 돼. 아, 오토바이. 어차피 근데 요한이 형 거기서 내리기 때문에 난 같이 내리면 상관없어. 자, 2분 남았습니다.
좋은 패스, 좋은 패스. 끝까지, 끝까지! 끝까지! 나이스, 경재!
나가, 나가, 붙어야 돼.
와!
하선 벌려, 벌려.
땅, 땅.
나이스!
와!
안 나이스!
유니폼 골킥. 앞에, 앞에.
너무 한 박자 느린 거 아니에요,
약간 피파 렉 걸린 느낌인데?
아, 원래 더 느려, 원래. 원래 그래.
요한 준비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오! 오, 이주영!
나이스 선방.
이주영!
막아줘, 막아줘. 1분 남았어, 1분.
라스트 1분.
자. 앞에, 앞에. 안 돼! 기다리면 안 돼! 오! 나이스! 유니폼.
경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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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배.
내려가야 된다, 내려가야 된다. 야야, 벌려, 벌려. 여기 없잖아. 사이드 없잖아. 그렇지. 아, 좋았는데.
오! 오!
나이스.
혼자 해, 혼자 해!
유니폼, 유니폼. 유니폼 골.
자, 30초 남았다. 30초.
그 시간이 어디 나와? 여기. 그냥 막아야 된다. 야, 때려, 때려!
이기면 아, 나로.
골킥, 골킥.
오케이.
골킥 할게요, 골킥.
아, 민경배 나로.
20초, 20초.
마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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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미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.
아. 아이고, 우리 이제 들어가야 된다, 임마.
그래, 우리 하자, 하자.
야, 라스트, 라스트.
오, 준혁, 준혁.
라스트예요, 라스트. 라스트.
아.
아, 가운데로.